그리고 집에 토토로가 있어요. 목걸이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 회사로 출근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출근. 저희 제이디씨는 저희 집에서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걸어서 가라고요? 하루 걸립니다. 아, 맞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나왔던 초등학교, 네, 일기 졸업생입니다. 티엠아이. 그리고 지금 앞에 비매너처럼 차를 세운 사람이 있어서, 와, 요건 아니죠. 요건 아니죠. 진짜로 비매너죠. 이건 진짜로. 삼십 분 일찍 가서 매번은 아니고.
혹시라도 사고 났을 때 이걸 돌려보는데 이전 것까지 돌려보다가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어, 진짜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테이크아웃 하나 주세요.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삼십 분 맞춰서 도착하는 시나리오로 갔지만 스타벅스에서 너무 시간이 많이 뺏겼어요. 카페에서. 지름길을 이용해서 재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실장님 차가 있어요, 옆에. 실장님이 제, 제 옆에 있습니다. 아마 제 차인 거를 아실 것 같은데.
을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전화 안 받기로 했습니다. 카, 카톡도 안 받을 겁니다. <laughs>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각 팀마다 처, 실마다 이렇게 신문들이 있어요. 홍보실 신문이 제일 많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사, 언론기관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편도 진짜 많습니다. 주간지랑, 그리고 이게 안에 혹시라도 그 낑겨 들어갈 수도 있어서 확인 나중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빨리 빨리. 문화일보 어제 거라서 밑으로 빼고, 한국일보 빼고.
그 완료 먼저 하고 그다음에 제가 생계산서 다시 여쭤보고 전화 드릴게요.
저희 jdc 구름다리입니다. 구름다리. 엘리트 빌딩과 스마트 빌딩.
스마트 빌딩에는 입주기업들과 구내식당, 헬스장, 기타 등등이 있고요. 엘리트 빌딩에는 저희 jdc 사업들 하는 부서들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항공우주박물관, jdc 면세점, 서울 여의도의 서울지원팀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끝이네요. 여기도 오 개월 동안 진짜 많이 갔는데 끝났습니다.
아, 이런 거 홍보해서 안 되나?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 브레이크가 차가 좋은 건지
아, 차가 좋아서 이러는데 차 너무
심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은 우편 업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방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 다음 우회전이에요. 천천히 간 다음에 우회전 바로 나오는 곳에서. 어, 네, 이제 어디 금방 올 거라서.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 좌회전입니다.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주도 여행 오면 어떤 게 있는지 일을 하는지 알고 싶냐 뭐 이런. 그래서 저희 배너처럼 제주에 그렇죠.
어그로, 어그로 끌 수 있는.
그렇죠. 하자마자 관련 유저를 우리한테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특히 저는 이런 광고 많이 봤어요. 뭐
그러려면 좀 네, 점검.
저거
지금 퇴근은 했고요. 이제 회식 장소로 이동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면은 그냥 일어난 다음부터 찍어주셔도 되는데.
출퇴근하면서
역시, 역시, 역시.
우리 이제 편한 대로 찍으면 돼. 그냥 이거 한번 눌러놓고.
엄카, 엄마 카드 찬스 대신 엄카를 쓰겠습니다.
그래. 엄마 카.
아, 네.
<laughs>
아, 왜냐면 제가 못생기긴 하거든요.
아이, 뭐야. <laughs> 브이로그 못 낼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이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저 차를 못 써가지고.